K&F에서 나온 4in1 클리닝 키트인데요. 그냥 일단 이거 사시면 됩니다. 아주 기초적인 청소도구 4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기본적으로 딱 구비해 놓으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우선 블로워로 먼지를 대충 불어줍니다. 근데 이 블로워를 다들 하나씩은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게, 이 렌즈나 뷰파인더에 앉아있는 먼지들은 대부분 막 심하게 들러붙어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얹혀져 있는 편인데요. 그래서 평소에는 블로워로도 충분히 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천으로 닦게 되면 오히려 정전기 때문에 렌즈에 더 들러붙을 수도 있고요. 장기적으로는 먼지가 렌즈를 긁으면서 스크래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가끔 렌즈를 뺀 상태에서 이렇게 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큰일 납니다. 곰팡이가 피기 딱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거든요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 블로워는 하나씩 가지고 다니시면서 렌즈 교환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클리닝 펜이 있는데요. 요게 앞뒤로 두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렇게 브러쉬가 튀어나오는데요. 2단계로 돼 있어서 이렇게 짧게 꺼내면 좀 더 탄성이 세지고, 길게 꺼내면 좀 더 부드럽겠죠? 아까 블로워가 미처 털어내지 못한 먼지들을 슥슥 문질러서 털어주면 됩니다. 여기 브러쉬 반대쪽에 있는 뚜껑을 열면 요상하게 생긴 게 나오죠. 이게 클리닝 펜이에요. 이런데 지문 같은데 남아있는 유분기나 아주 미세한 먼지들을 잘 닦아주는 그런 펜 형태의 클리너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쓰는 건 아니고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개별 포장된 극세사 융이 있습니다. 융은 너무 오래 쓰면 안 좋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자주 갈아치우라고 이렇게 한 번에 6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먼지에 취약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낱개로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. 몇 번 쓰시다가 잘 안 닦인다 싶으시면 빨아서 쓰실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몇 번 빨아서 쓰시다가 너무 오염되기 전에 새 걸 또 뜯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렌즈 클리너가 있습니다. 100% 세이프라고 인체에 무해하다는 말이겠죠? Alcohol free, streak free, odor free. 냄새가 없다고 합니다. 근데 뭐 냄새는 안 나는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이 스프레이를 극세사 융에다가 한번 이렇게 칙 뿌리시고 이걸로 렌즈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살 원을 그려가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아까 클리닝 펜 말하다 말았죠. 어떻게 쓰느냐? 그냥 펜으로 색칠하듯이 렌즈를 닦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렌즈 가장자리 구석진 곳에 미처 제거하지 못한 얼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, 오, 잘 되네. 구석구석 이걸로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헤드 부분이 놀랍게도 변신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뽑으시면 삼각형 모양의 헤드가 나오는데요.
아까는 이렇게 원형이어서 이렇게 각진 모서리를 닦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 삼각형 헤드로는 뒤에 뷰파인더 같은 곳, 이런 곳을 닦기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K&F 4in1 클리닝 키트 한번 살펴봤는데요. 이거 하나만 사면 그냥 뭐 웬만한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 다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앞으로는 뭐 대충 옷으로 닦거나 위험하게 물티슈 같은 거 쓰지 마시고 한 세트 구매하셔가지고 카메라 오랫동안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